우크라이나가 동부 돈바스 지역을 완전히 넘기면 나머지 전선을 동결하겠다는 내용을 제안했다는 것입니다. 이 에이에프피 통신은 현지 시간 십육 일 소식통을 인용해 푸틴이 트럼프에게 우크라이나의 돈바스 완전 철수라는 핵심 요구가 충족되면 나머지 헤르손, 자포리자 등에서 공격을 멈추겠다고 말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통은 푸틴의 이 제안에 트럼프가 지지하는 쪽으로 기울었다고 말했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즈 역시 푸틴이 우크라이나가 돈바스에서 철수하면 헤르손, 자포리자 등의 남부 전선을 동결하고 추가 영토 탈환을 위한 공격을 하지 않겠다고 트럼프에게 제안했다고 전했습니다. 도네츠크주와 루한스크주를 일컫는 돈바스는 우크라이나 전쟁의 최대 격전지이자 역사적으로 친러 세력과 우크라이나 정부군이 부딪혀온 화약고입니다. 러시아군은 도네츠크의 칠십 퍼센트를 장악했지만 루한스크 등 전략적 요충지는 여전히 우크라이나군이 통제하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트럼프가 푸틴과의 정상회담